지금 그 옆집에서 계속 괴롭혀대고 있고 2층에서 괴롭혀대고 있는데 웃지도 못하게 만들고 기분 좋을만 하면은 해방을 놓습니다. 근데 어떤 생각 들어오냐면은 이제 이게 직원으로 하게 되면은 맘대로 웃지 못한다는 거죠. 실종아동이지. 이게 혼자서 사람들 안 보는 데서 하고 있으니까 그나마 막 웃기도 하고 그나마 그렇게 재밌게 막 한다고 해보고 막 그렇게 하는데 이게 실질적으로 부모들이 막 아이들 잃어버려 갖고는 그렇게 울고 울고 막 그러고 있는데 이게 그렇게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만약에 직업을 한다면은 그 시간 동안 웃지 못한다는 겁니다. 제대로. 그 실종아동 제대로 그거 하게 된다면은 그 실종아동 부모들 따라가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막 심각하게 막 그렇게 했는데 웃겠습니까? 막 웃고 막 그러고 있으면은 그 군대에서 쪼갠다고 하지 않습니까? 웃지 말라고 쪼갠다고. 웃으면 쪼개냐고 하면서 막 뭐라 하지 않습니까? 쪼개지 말라고. 이거 직업으로 하면은 그 시간 동안 웃음을 잃는다는 거죠. 그리는 직업을 만약에 한다면은. 이게 집에 안 있고 이렇게 실종아동 부모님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막 그런 데서 이거 하고 있으면은 웃음을 잃게 되는 거죠. 우는 건 가능하겠네요. 울고 있는 것은. 울고 화내고 뭐 담배 피고 술 마시고 답답하니까 웃는 건 안 되겠구만. 그러니까 정신병자같이 웃는 건 되겠구만. 정신병자같이 웃는 거는 실성한 사람.
이거 하면은 그 기분 좀 좋을, 그 재밌게 하려고 하면 못하게 막아보더라고. 이 성냥팔이 소녀 마지막에 보면은 이제 그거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 웃고 떠드는 거 막 보면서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성냥팔이 소녀가. 그게 마지막 단계 온 거죠. 진짜로 이거 하면은 웃음을 잃는다는 겁니다. 직원으로 그거 한다는 거. 포기해야죠. 하루 종일 인상 쓰고 있다가 울고 우는 것도 안 되겠죠. 그건 못하죠. 심각하게. 실제로 그런 직원의 직장들 있지 않습니까? 막 웃으면 막 뭐라 하고. 마지막 단계. 오늘 그런 생각이 들어오는 겁니다. 야, 이거 마지막 단계 같다. 성냥팔이. 대체 언제까지 성냥팔이 이거 하고 있어야 되는가? 실종아동 이거 하고 있어야 되는가? 182소년 언제 끝나는가? 그 옛날에 그 음란물 보고 자위하고 그런 게 딸딸이 소년이었죠. 그 음란물 보고 자위하다가 한 번씩 터지는 거예요. 그거 끝났다 치면은 이제 실종아동 이거 그리면서 그거 계속 실종아동만 그리고있는 이건 언제 끝나는가? 근데 지금 마지막 단계 온 것 같다는 생각이. 웃지도 못하고요. 못 웃게 만들고 막 주변에서 못 웃게 만든 건 직원도 아닌데 할만하면 나와갖고 짜증나게 만들고 욕 나오게 만들고 두려움 떨게 만든 거예요. 그 실종아동처럼 직원들처럼 만든다는 거죠. 근데 이런 거 직원으로 하라 하면은 세상이 지옥입니까? 지옥이 따로 없고, 이 직장이 지옥 같다는 생각도 합니다. 돈 벌려고 해. 그 돈에 그 파는 거죠. 자기 삶을 갖다가. 아무리 어려운 사람 돕는 거라 하지만, 진짜 그렇게 하면은 진짜 돈 받고 8시간, 10시간 웃지 말고 쓰라고 하면은 그 이게 하루도 아니고 한 달이고 1년이고 10년이고 20년 동안 그렇게 살라고 하면은 아, 누가 그렇게 살라 하고. 근데 실제로 그런 직업들 있지 않습니까? 운전하는 직업 가지면은 10년, 20년 장애인처럼 거기 의자에만 앉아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 재활 운동 하듯이 그 아침에 한두 번 그 운동하러 가던가. 아, 멀쩡한 정상인으로 태어나갖고 장애인같이 산다고요.
웃음을 잃어버리는 것도 장애인 아닙니까? 멀쩡한 사람 웃지 못하면 이 세상 뭐 이상하더라고요. 진짜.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은. 뭔가 있는 것 같고. 어떻게 나하고 날씨가 또 내가 왜 하필이면 이걸 하고 있냐고. 다른 사람들 나보다 착한 사람도 많고 나보다 미련한 사람도 많고 나보다 그 이용당하기 쉬운 사람도 많은데 왜 하필 나냐고요. 그러지 않습니까? 아, 나보다 착한 사람들 있어가지고 도와줄 사람도 많은데 그림 그리는 사람도 많은데 왜 하필 이거 내가 이걸 하고 있냐고요. 뭐가 있다는 거죠. 어떤 계획이나 뭐 어떤 것들. 옆집에서 막 짜증나게 하고 그러니까 계속 그거 했죠. 날씨 조정한 하나님 괴롭히는 자 쳐주세요. 막 이렇게 하는데 막 힘도 빠지고 짜증나고 막 그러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참 이게 그거구나. 웃음을 잃는구나. 만약에 직원으로 한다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오는 거죠. 참 이거 살아가면 누가 하겠어요. 들락날락 거리는데 거기서 살아가면 진짜 하기 싫을 것 같아요. 그 실종아동 부모들 있는데 웃지도 못하고 심각한 표정으로 그렇게 있으라 하면은 웃음 포기하고 웃음 웃는 거 포기하고 그렇게 하고 있으라 하면은 진짜 그거 하기 싫을 것 같아요. 8시간, 10시간, 10년, 20년, 30년, 40년. 진짜 실종아동 부모는 찾아주면 그만한다 해도 그 실종한 그 사람은 죽을 때까지 계속 그렇게 해야 될지도 모르지 않습니까? 지옥입니까? 직장이나 지옥입니까?